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화예품과 산채품의 만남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화예품은 한 말만 보고서는 확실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신화가 뭔가 좀 달라 보이는 그런 친구들로만 골라왔고요. 그리고 이제 산채품도 팻말이 있던 것도 있고 없던 것도 있고 그런데 뭔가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민출란 같은 친구들은 안 가지고 왔고요. 뭔가는 있는 그런 친구들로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꽃은 확인된 종자들이고 산채품은 끼가 있어서 재미나게 키워볼 수 있는 친구들. 1번부터 5번까지 4만원씩인데요. 어느 것이 더 좋다, 좀 떨어진다 그런 식으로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만큼 제가 아주 고심해서 짝을 맞춰줬는데요. 차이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선호도 차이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선호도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는 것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글쎄요. 그래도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좀 다른 부분도 있겠죠. 어떤 것이 다를까요? 어떤 것이 마음에 드실까요? 가보겠습니다. 1번은 배골호입니다. 이런 입엽성에 잘 안 보여요. 요거는 한번 확대해 볼까요? 두 배로 확대한 건데요. 살짝 뭐가 있습니다. 아주 실눈을 뜨고 째려봐야 보여요. 배골호가 있는 거로 보입니다. 배골호가 있는 거로 보이고요. 어떻게 발전할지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 요 앞줄에 있는 것 중에서 제 나름대로는 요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1번 자리에 놓았는데 상대적으로 기화가 인기가 없으니까 저 뒤에 기화하고 짝을, 그래서 호하고 배골호하고 맞춘 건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아마 잘 안 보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쪽 기화, 그냥 기화 뭐 인기 없을 텐데 글쎄요. 팻말에 보면 꽃도 확인하신 거고요. 근데 잎도 뭐 좀 보면 기엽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거보다도 제가 이걸 가져온 거는 뭐 서반성 뭐 그런 반이 보이는 것 같아서 가져온 겁니다. 기화 인기 없는데 그래도 촉수 많고 뭔가 서반인가 뭔가 색감이 느껴지나 그래서 가져왔고요. 예, 1번 기화, 그리고 이제 배골호 4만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2번은 서반입니다. 서반 맞나요? 맞죠? 예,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서반이고요. 설명 거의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2번 서반과 저 뒤에 서산반. 아, 이쪽 신화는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 서산반. 저쪽 뒤에도 신화 하나 있고요. 아마 요 신화에도 신화가 하나 붙은 것 같아요. 어느 분이 하시던가 그건 받아서 떼어 보셔야 되고, 이것도 아주 심하게 밑둥을 쳤네요. 근데 아직 뿌리가 덜 내렸으니까 분주하는 건 좀 위험해 보이고요. 근데 색설화네요. 색설화. 색설화가 얼마나 좋길래 분주를 받으셨나.
아마 꽤 좋은 색설화인 것 같아요. 어쨌든 2번 색설화를 피우는 서산반과 그리고 이제 서반, 요것도 4만원이죠. 그리고 이제 3번은 산반. 복륜처럼 보여요. 복륜. 복륜처럼 보이죠? 그럼 산반복륜일까요? 산반복륜. 이렇게 좀 가까이 되니까 무늬 좋아 보이네요. 얼핏 보면 잘 안 보여요. 근데 이거 무늬 괜찮네요. 예. 요 산반복륜으로 가야 되겠네요. 제가 흐릿한 눈으로 보니까 산반이 이렇게 해서 좀 소멸된 것 같고 봤는데 산반복륜으로 가야 되겠어요. 일반 복륜하고는 틀리죠. 어찌 보면 연복륜도 같고. 어이구, 가까이 되니까 무늬 좋으네요. 그리고 이제 저쪽 뒷줄은 영광홍화네요. 영광에서 산치하신 홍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요것도 저런 색이면 홍화가 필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팻말이 영광 홍화니까 저런 색감을 보면은 아, 저거 색, 영광 홍화 맞겠네. 홍화는 맞겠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는데요. 잘 가지고 온 거 아닌가요? 네. 3번 영광 홍화와 산반복륜. 얼마죠? 4만원이요. 그리고 이제 4번은 요게 생초에서 산치하신 입변인 것 같아요. 요건 뿌리가 조금 약해요. 뿌리가 두 촉인데 두 가닥인가 있고, 근데 이게 산반도 있는 것 같고요. 산반도 살짝 소멸된 것 같고, 저쪽 신화 보면은 뭔가 좀 나올 것 같죠. 뿌리도 약한데 신화는 뭉툭하게 잘 나왔고요. 요거는 고수님들이 키우셔서 은근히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뿌리가 좀 약하지만 죽을 날은 아니고 신화 저렇게 잘 달려 있으니까 여름 잘 남기면 아주 꽤 발전할 친구로 보여져요. 예. 4번 요 생초 입변과 저쪽 뒷줄은 나산홍화네요. 나산홍화. 신화에 색감 좀 느껴지시죠? 나산홍화. 근데 나산이 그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산채를 많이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는데 주금화 가는 데마다 그래도 예전에는 좀 끼죽음이 됐던 꽤 캤죠. 근데 집이 와서 다시 그 다음에 피워보면은 주금화 잘 안 나오죠. 왜? 포일을 벗기고 그렇게 까서 확인해서 가져온 주금화 여기저기 거 잘 안 나와요. 근데 이쪽 그래도 확률이 높은 건 좀 나산 쪽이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요. 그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요 홍화 색감 좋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한번 해보는 거고요. 신화가 나 홍화 맞소 하고 큰 소리 치는 것 같아요. 예. 4번 나산 홍화 그리고 생초 입변 4만원이죠. 예, 그리고 이제 5번은 산반입니다. 이게 무슨 산반요? 산반 있어요. 소멸된 거 있어요. 그리고 신화에도 약간 서반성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건 받아서 자세히 보셔요. 산반 맞을 거예요. 그리고 저쪽 뒤에 게 원체 좋으니까 뭐 원플러스원 4만원짜리는 아마 넘을 겁니다. 5번이고 해서 요거만 별도로 5만원 할까 하다가 에이, 그래도 10,000원 차이인데 어느 분이 또 이거 마음에 드시면 하시라고. 희미한 산반. 그리고 이제 저쪽 뒷줄은 원판소심입니다. 원판소심하면 송옥이죠. 근데 이거는 뭐 송옥보다 좋을까요, 나쁠까요? 화형은 송옥만 못할까요? 근데 저 팻말 보니까 꽤 좋을 것 같아요. 누가 뭐 원판소심이라고 그래도 주는데 뭐 화형이 시원찮다든가 뭐 그러면 에이, 그러고 안 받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 누구 이름 써놓으시고 이렇게 딱 기르시는 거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뭐 송옥은 뭐 지금 뭐 촉당 10,000원도 잘 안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원체 개체수가 많아요. 원체 많으니까 그건 그렇고 요 원판소심은 그리 많지는 않을 거예요. 요 원판소심 지금 찾으라고 찾으면은 얼마 없을 거려. 어쨌든 희소성이 뛰어난 원판소심, 그리고 요 산반, 요것도 4만원입니다. 어떠세요? 오늘 4만원짜리 원플러스원 괜찮지 않을까요? 잘 보시면은 받아보시고 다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